안녕하세요. 유튜브 아프리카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흥삼입니다. 오늘 여기는 그 노량진 노들나루 밥상이라고 여기 컵밥 골목 뒤쪽에 있는 골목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주소를 제가 댓글이나 아니면 설명창에 띄워드릴 건데요. 아무튼 여기 노들나루라고 뭐 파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쌈밥을 파는데요. 노들나루 밥상이라고 삼겹살 쌈밥 해서 이렇게 해서 삼겹살 쌈밥 기본에 다른 것들 이렇게 골라서 선택하면 되고요. 여기 보면 제육 쌈밥 해서 여기 똑같고, 그러니까 여기 오삼 쌈밥 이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구성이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쌈밥에다가 뭐 냉면 하나 먹으면 육천 원 뭐 이런 식이고 한데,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여러분들. 삼겹이랑 제육을 깔고 순두부 냉면 깔게. 오케이? 삼겹살 제육을 가면서 순두부랑 냉면으로 깔끔하게 뒤를 받쳐주는 그 조합으로. 자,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 제육 쌈밥에 냉면 푸짐하게, 냉면 또 이렇게 계란까지, 야, 계란까지 이렇게 듬뿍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삼겹, 삼겹 쌈밥, 와우, 삼겹 쌈밥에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야채들도 깻잎이랑 또 푸짐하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옆에 보면 반찬 같은 것들도 있거든요. 제가 안 퍼왔어요. 저는 두 개를 먹으니까 뭐 반찬들 있는 거랑 밥이랑 어, 무한리필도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음, 일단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쌈을 한번 시원하게 싸 먹어볼게요. 딱 해서 하고 고추장, 아 고추장이래. 고추 장에 딱 찍어 먹어서 쌈장에 양파랑 딱 이렇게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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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네요. 음, 그리고 순두부찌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그 음. 약간 이런 순두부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싼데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센 맛으로 나는 순두부 있잖아. 그런 맛. 음. 음. 와, 시원하네. 음. 이번에는 제육쌈밥 한번 먹어볼게요.
어제 어제 열 시까지 공부하고 저희랑 나랑 롤하러 가서 딱 일 승만 하고 오려고 사 연패하고 거리 존나 빡침.
파, 제육이랑 파랑 푸짐하게 넣어주고
존나 존나 빡침.
고추장 딱 이렇게 해서 네.
아 근데 팀은 진짜 나도 존나 못했거든. 나도 저희 갔다 와서 이 대 오에 존나 못했어.
음.
나도. 근데 갔다가 아니 팀은 진짜 정신에서 진짜
음. 제육 맛있다. 음.
내가 제가 말했거든. 나 팀은 들고 나 잘한다고. 형 나 오 대 오 때 우리 오 대 오 했을 때 잘했잖아.
아, 여기 괜찮다 진짜. 음.
다 했잖아, 다 했잖아 혼자.
삼겹살 올리고, 여기 또 볶음김치도 있네. 볶음김치. 볶음김치 싹 해주고, 음.
나하고 약속을 했어.
양파 딱 올려주고.
어,
음. 맛있네. 냉면.
잘하니까 진짜 잘했다고
음. 음. 시원하다. 음. 시원하다, 시원해.
아니 존나 봐봐 봐봐. 팔일오, 이십 킬, 이십일 킬, 이십일 킬.
음.
이거 맞아. 역삼주 내가 못하네.
음.
어, 밥이랑 반찬을 더 퍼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것만 해도 양이 엄청 많아, 여러분들. 저는 물론 이 인분 먹고 있긴 한데,
일을 가게 하게 가면서
음, 여기 밑에, 음, 아! 너무 맛있어서 입 깨물었어. 여기 밑에 양파 있잖아요. 삼겹살 밑에 구운 양파도 있어. 어.
고구만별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제육 듬뿍 올려주고, 음, 고추, 양파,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네. 음, 대박이야, 대박이야. 김치, 볶은 김치 하나 올려주고, 구운 양파 딱 하나 올려주고. 이렇게 해서. 음. 밥은 더 퍼먹을 수 있어.
이 맛이다, 이 맛이야. 음. 딴 거 필요 없어. 음. 양도 많네, 생각보다. 음.
원래 형 그런 거야. 내가 사귀게 된 결정적인 그 조언을 들었어요. 형, 형도 만나는 거니까. 나한테 너 언제 사랑하고 좋은 시간이 특별히 있었냐고. 솔직히 너 작년에 너 내년에 안 그럴 것 같아. 내년에
딱 올린 다음에
다 이게 언제나 네가 이렇게 넉넉할 때가 없다고.
음.
그냥 그냥 만나는 거지. 그러면
음.
근데 네가 적당히 이렇게 잘 조절하면 될 것 같다. 그래서 하자. 그냥 적당히 좀 했다. 그 말도 맞아요. 왜냐면 살면서 지금까지 형도 학원 생활하고 막 군대 갔다 오고 솔직히 남자들 요즘 똑같아요.
아, 또 너무 맛있어서 입술 또 깨물었어. 아. 음, 맛있다. 아. 이모, 여기 콜라 하나만 먹- 먹을게요. 아직 여기 남았어. 음. 네. 어우.
이거 팔백 원. 팔백 원. 이 쌈이 좀 작네 얘는. 그럼 얘는 잠깐만요. 쌈은 더 가져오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음. 자, 여러분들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우, 이게 전투적으로 먹었는데 약간 조미료 맛이 조금 납니다. 순두부도 마찬가지고 제육도 그렇고 조미료 맛이 살짝 나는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김천 스타일 아니면 대학교 앞에 밥집 스타일 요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육천 원에 골고루 먹고 싶은 조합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음, 그런 거는 이제 또 너무 어, 김천 스타일이야 약간. 근데 맛있어. 이런 것도 좋아하는 데도 있죠, 여러분들. 어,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녹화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